창세기 단어별 원어강해 오늘은 부끄러워 아니하리라 이트바샤스라는 단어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리라. 히브리어에는 부끄럽, 부끄럽다는 의미의 유사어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렇게 동음이의어들이 있는 것은 표현과는 상관없이 언어의 뉘앙스가 약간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고로 부끄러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 속에 각각 어떤 뉘앙스가 숨겨져 숨어 있는지 이해함으로 본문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스트롱 원어 삼천육백삼십칠 번에 해당하는 칼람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칼람이라는 동사는 상처를 입히다, 그러나 다만 상징적으로 조소하다 또는 모욕하다, 부끄럽게 하다, 얼굴을 붉히다, 당황하다, 상하게 하다, 책망하다, 부끄럽게 하다 이런 뜻으로 다양하게 쓰일 때 칼람이라는 단어를 쓰겠습니다. 이 단어는 인격적으로 모욕을 당하거나 무시를 당할 때 사용되는 단어로 이런 경우에 사용합니다. 우리가 룻기 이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룻이 이삭을 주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녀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그러 곡식단 사이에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지며, 이때 바로 칼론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부끄럽게 하지 말라는 뜻을 여기서는 칼론이라고 썼습니다. 그의 인격을 모욕하지 말아라, 상처받게 하지 말라는 뜻으로서 단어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칠천삼십육 번 칼론이라는, 칼론이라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이 단어는 불명예, 함축적으로는 여성의 외음부, 혼동, 수치, 치욕, 책망, 이 부끄러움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이 단어는 실질적으로 성적으로 부끄러움을 표현하는 단어로 천박한 수치를 표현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 단어의 어원이 되는 칠천삼십사 번의 사전적 해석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칼라입니다. 가볍다, 경멸하다, 모독하다, 낮게 평가하다, 가볍게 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칼라가 나온 성경 본문이 바로 나훔 삼 장 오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서 네 치마를 걷어쳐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열국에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열방에 보일 것이요. 또 호세아 사 장 십팔 절에 저희가 마시기를 다하고는 행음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그 방백들은 수치를 기뻐하느니라. 또 하페르는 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얼굴을 붉히다, 상징적으로 수치를 당하다, 사역동사로 부끄럽게 하다, 이렇게 다양한 뜻으로 쓰였는데 이 단어는 또 하-, 선-, 미가서의 선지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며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지 아니하시며거니와 이사야 오십사 장 사 절에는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청년의 때를 수치를 깼고 과부의 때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그러면 오늘 본문의 부끄러움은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가? 먼저 사전적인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단어의 뉘앙스는 창백하다, 함의적으로는 부끄러워하다, 또는 실망하다, 지연되다, 당황하게 하다 혹은 당하다, 부끄럽게 하다, 부끄럽다, 건조해지다, 연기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부끄럽다는 단어의 뉘앙스입니다. 히브리어 학자 데이비슨도 비슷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끄럽다, 부끄럽게 하다, 부끄러움을 느끼다. 두 번째 실망하다, 당황하다, 당혹해하다, 어쩔 줄 몰라하다. 또 강의형, 피엘 강의형으로 쓸 때는 지체하다, 사역형으로 쓰일 때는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다, 창피하게 하다, 부끄럽게 하다, 망식이다. 강의 히팔형, 강의 재귀형으로 쓸 때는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다, 스스로 어, 부끄러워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단어가 바로 오늘 쓰인 단어의 부끄럽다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 느끼는 부끄러움인가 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부끄러움인가 성적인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인가, 이것이 둘로 갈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이 단어가 사용된 본문들을 앞뒤를 살펴봄으로 파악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인용된 이 단어는 히트파일, 다시 말하면 강조하면서 스스로 재귀형을 재귀형 동사로 구약성경에서 여기밖에 사용된 적이 없는 것입니다. 딱 이 본문에 한 번밖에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똑같은 형식의 단어는 찾아볼 수가 없고 다른 형식의 비슷한 예문을 살펴서 비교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식의 비슷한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를 기이 대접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의 영영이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의 영영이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가랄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 그때 달이 무색하겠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상의 예문들을 살펴보면 이 단어가 반드시 벌거벗은 성적 수치만을 말하는 단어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존재적이고 인격적인 수치를 표현하고 있는 단어로 보기가 가깝습니다.
이 단어에서 파생된 고유명사가 있습니다. 이 고유명사의 의미를 이해하면 이 단어의 성격을 파악하기가 보다 쉬울 것입니다. 사울왕에게 불구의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이름은 이스보셋입니다. 이스는 남자라는 이시이고 보세트는 본, 본문의 단어 보시가 변형된 단어로 부끄러운 남자, 수치스러운 아들입니다. 이스보셋에 대한 성경 대사전의 간략한 그 경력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보셋 부끄러운 사람, 사울의 넷째 아들로 본래 이름은 에스바알, 바알의 사람이었으나 후에 이스보셋이라 고쳤다. 그것이 역대하, 역대상 팔 장 삼십삼 절과 구 장 삼십구 절, 사무엘하 이 장 팔 절에 나옵니다. 길보아 산에서 붙인 사울왕과 세 형이 전사한 뒤 다윗이 유다왕이 되었을 때 다른 지파는 복종을 거부하고 이스보셋이 사울왕의 뒤를 이을 왕이라고 선언하였다고 나옵니다. 그는 다윗과 왕위를 놓고 칠 년 동안 다투었습니다. 당시 이스보셋의 나이는 사십 세가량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쫓겨 요단강 동쪽 마하나임을 도성으로 삼고 이 년간 통치를 하였다고 사무엘하 이 장 팔 절에 나왔습니다. 그가 열두 지파에 대한 지배권을 놓고 다윗과 다투었으나 패하였으며 다윗은 더욱 강성해졌고 사울의 집은 쇠하여졌다고 역대상 이 장 십삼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첩을 범한 것과 이스보셋의 책망과 아브넬의 오만불손한 답변으로 양자 간에는 불화가 생겨 이스보셋은 가장 유력한 지원자였던 아브넬을 잃게 됩니다. 아브넬은 대노하여 이스보셋을 버리고 다윗에게 귀순할 뜻을 사자를 보내어 전했습니다. 이, 이에 대해 다윗은 전처했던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올 것을 조건부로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넬은 다윗이 모르는 사이에 요압에 의해 헤브론에서 살해되었다고 사무엘하 삼 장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죽음을 애도하였습니다. 아브넬의 죽음은 이스보셋에게도 큰 충격을 주어 그의 손목이 풀렸다고 기록합니다. 이스보셋은 그 후 곧 레갑과 바아나에 의해 오수 중에 암살을 당하였습니다. 그들은 그의 목을 베어 잠옷 의기양양하게 헤브론에 있던 다윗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두 암살자를 자기 왕을 죽인 죄로 사형을 하고 나무에 달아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는 헤브론에 있던 아브넬의 무덤에 장사했다고 사무엘하 사 장 오 절에 기록하고 있죠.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아들 하나가 있었지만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사울 왕조는 완전히 종막을 내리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보셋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십칠 절이죠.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예비하였도다. 내가 저의 원수에게는 수치로 입히고 저에게는 면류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벗었음이 부끄럽지 아니한 것이 아니라 벗었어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신약에서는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이죠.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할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에는 내가 본바 이 열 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는 대해야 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죠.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고린도서 오 장 이 절에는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은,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하려 함이라. 아멘.